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보는가? 성령님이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다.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었다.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믿음이 충만한 자. 여러분, 이 믿음이 있다는 말을 잘 보아야 됩니다. 바나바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는 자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있다고 믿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있다고 믿는 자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슨 믿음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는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주 근본적인 얘기입니다. 믿음이 있더라. 하나님이 여기서 역사하신다는 확고한 믿음이 있는 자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도 함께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본다. 이 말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다. 이것은 무슨 뜻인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내가 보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스데반의 죽음 너무나 아픈 일이었어요. 돌로 맞아 죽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완전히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유대인 중에 그리스도인들이 전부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얼마나 낙심하면서 뒤돌아서 도망치는 장면입니까? 그런데 하나님, 여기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거 알기가 너무나 힘들단 말입니다. 영이 역사하는 그것을 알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는 사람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는 사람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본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해요? 환난 가운데 있어도 이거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야 라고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본 자들, 성령이 지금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본 자가 많아지지 않았습니까? 자, 됐다, 끝. 근데 끝이 아니라 지금 1년간 가르쳤습니다. 뭐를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계시는지를 계속 가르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보았더라. 그래서 사람들이 몰려들었더라. 이거를 우리나라 요즘 말로 하면 새신자가 많아졌더라. 여러분, 새신자가 많아졌을 때 해야 될 게 뭔지 아십니까? 이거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이건 사람이 일하는 겁니다. 이거를 가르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이 함께 1년간 가르쳤더라. 1년간 모여서 가르쳤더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가르침이 필요하다. 교회에는 가르침이 있어야 된다. 배움이 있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 두 가지죠. 크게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무엇과 무엇이냐면 성경 공부와 설교 말씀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무엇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습니다. 이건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이걸 구분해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적인 믿음의 성장이 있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믿음의 성장이 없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갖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믿음의 성장이 뭔지 아십니까? 믿음이 계속 성장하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